<laughs> 네, 야자농장, 예, 여기 와 있습니다. 아, 여기 식마켓 행사해가지고, 아, 첫 번째 서리 아빠님, 흙이 보배다. 흙이 보배다. <laughs> 이거 흙이 배흙하고 보흙하고가 있네. 어떤 차이가 있어요?
아, 네. 배흙은 알로카시아나 안스리움처럼 뿌리가 가늘어서 과습이 오기 쉬운 식물들을 위한 흙이고요.
예. 예.
그리고 고사리같이 착생식물.
예.
네, 네, 그런 애들은 배수가 잘 돼야 되기 때문에 배흙이고, 그리고 알보, 몬스테라, 필로덴드론, 싱고니움처럼 물을 어느 정도 좋아하면서 통기도 잘 돼야 되는 흙들은 보수가 좋은 보흙을 쓰시면 돼요.
착생식물. 예. 아, 예. 배흙. 예. 예.
네.
아, 손이 이쁘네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별이 보여가지고.
<laughs>
<laughs> 예. 예. 요거, 아, 올 때마다 요 흙을 봤는데 오늘 설명을 해 주셔가지고, 아, <laughs> 예, 프리로 이렇게 딱. 예, 얼굴 안 나와요. 초상권 걸려가지고. 아, 이쪽에 뭐 일반 식물들 제라니움이 있고, 알로카시아 이렇게. 아, 요거 립살리스 봄이야. 요거 좀 특이하네. 아, 특이해요.
네, 행잉식물로 키우시는 립살리스 구사완입니다.
아, 립살리스가 레인이라든지 종류가 좀 많더라고.
네. 네, 많아요.
그게 저희 뭐 이게 생선 뼈다구인가? 그것도 립살리스.
네, 맞아요. 예, 예. 피시본이요.
아, 예. 감사합니다. 요거 애기모람. 야, 너무 이쁘다.
네, 제주 애기모랑. <laughs>
야, 요거 식물 키우시는 분들은 요거 기본적으로 요걸 키워야 돼. 애기모람 너무 귀여워. 아.
저도 지금 계속 고민 중이에요.
자, 건너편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근데 이게 진짜 손님이 사야 되기 때문에.
야, 이건 뭐냐, 이거? 어? 시커먼 게.
콜로카시아 블랙 코랄이요.
아,
예.
네? 입장이 이렇게 나오는구만.
제가 성체 사진 보여드릴게요.
성체 사진이요? 예.
다 컸을 때.
예.
인터넷에 지금 제가 35,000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만 2만 원에 드립니다.
이렇게.
예, 요거. <laughs> 아, 요게, 아, 알봄만 보면은, 아, 무늬 좋다. 근데 왜 이렇게 먹었어? 아, 예. 아. 얘들 보면은 참 이렇게 찢어져 가지고, 예, 에피 종류가 굉장히, 예, 요것도, 아, 얘들은 뭐 구멍 보는 재미로, 아, 이렇게, 예, 이쁘다. 예, 야자. 저 드디어 왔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예, 요거, 아, 제클린 바리, 이게, 아,
지금 31번일 거예요.
예, 예, 31번. 예. 요거 힘의 종류 중에서 핫한 거, 요거. 아유, 야, 이게 이름이 뭐냐? 어? 클라린의 비용. 요거 굉장히 깔끔하고 입장도 너무 이쁜 것 같아, 얘들. 아, 너무 좋아. 예. 근데 타이컨스 이게 무슨 뜻이에요?
타이 컨스텔레이션, 이게 무니몬이에요. 무니몬 정식 수입 품종명이 타이 컨스텔레이션이에요.
아, 그래요?
네.
아, 그냥 무니몬으로.
네, 국내 유통은 그냥 무니몬이라고 참 유통이 돼서 그냥 무니몬 무니몬 하는 건데 정식 명칭은 델리시오사 타이 컨스텔레이션이에요.
예, 예. 예, 예. 아, 여기 화분. 화분 너무 이쁘다. 작업실 위도. 야, 이게 <laughs> 식물보다 이쁘다, 얘들은. 아, 요거가 안스크로 풀다방, 예, 여기.
요거 좀 설명 좀 해주세요.
아, 네. 킹 클라리네비움입니다. 여기 보시면 잎맥이 네, 그냥 클라리네비움이랑 좀 달라요.
예. 예.
그래서 아, 여기 끝에 보시면 원래 클라리네비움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해서 안에가 하트가 이렇게 딱 들어가는데 이거는 여기로 바깥으로 나가요.
어떻게 들려요? 예.
이렇게. 그래서 나중에 성체 보시면 더 훨씬 네, 예쁜 하트 잎맥을 보실 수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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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루크.
네, 다크폼입니다.
이야. 이거는 뭐예요?
킹호스입니다.
킹호스.
네네네. 킹호스 이렇게 지금 두 종류 있고요.
얘도 킹호스, 얘도 킹호스.
네, 네, 근데 다른 개체예요. 네, 네, 셀비 실버라고.
이거는 저는 요게 이쁘더라고. 실버. 제가 실버 매니아거든요.
네네, 실버 펄. 아, 네네네네.
엄청 매니아.
아, 네.
예.
그래서 펄이 이렇게 다 들어가 있는데, 그래서 지금 이게 와로프랑 실버 브러쉬 두 개 하부예요.
예.
그래서 보통 실버 브러쉬는 약간 좀 동그란데, 이거는 와로프처럼 이렇게 길다란 잎맥으로.
예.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이렇게 빛에 비춰보시면 여기 펄이 촤샤샤 흐르죠?
예. 아, 너무 좋다.
네. 이 펄 때문에 보통 많이들 안스리움 찾으시죠.
예. 아, 얘는 뭐예요, 얘?
아, 얘는 저기 설이 아빠님 호프입니다.
아, 예.
네.
아유.
다른 것도 좀 보세요.
감사합니다.
네.
자, 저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도 안스리움이네. 안스리움. 아, 여기 원더보이가 없나 보네. 리놈. 야, 베놈 있다. 베놈. 어우, 많이 싸졌다. 베놈. 흰무늬 거북이.
좋아하시나? 계속.
블랙 벨벳. 어이, 가격 짱짱하다. 짱짱해, 가격이. 요거 힘에 있고.
아, 요 치자. 아, 갑자기 치자가. <laughs> 아, 향기. 예. 아. 요거, 아, 이거 빨래판 식물. 아, 예, 베이치. 요거, 예, 와르쿠섬. 시들링 하신 것 같은데, 예. 아, 여기 알보 이렇게 딱 보면은 여기에서, 아, 여기 모히또, 아, 이거 모히또 하나 사가지고 가야겠다. 아, 모히또. 알보 이렇게 보면은 이런 스타일이, 아, 이게 늘어졌는데 이런 스타일이 가장 잘 팔리는데 얘들을 심으면은 꼭 이런 식으로 나오더라고. 근데 식테크 하시는 분들은 대부분이 이제 요렇게, 아, 요런 스타일을, 예, 좀 합니다. 야자 농장님, 이거 모히또 이거 얼마예요?
예.
15,000.
15,000원.
아, 이거 하나 기념으로 사줘야겠다.
<laughs> 예. 고맙습니다.
예, 저 이거 하나 사겠습니다.
네, 포장해 드릴게요.
<laughs> 네, 여기에서는 힐링 식마켓. 아, 야자동원에서 가까워가지고 그냥 이쪽으로 한번 겸사겸사 들려봤습니다. 예. 아, 이쪽에 이런 식물들 이렇게 팔고, 예. 아, 이게 식마켓에서 나오네요.
핑크가 아니라?
이거 처음 보는 건데, 아, 이게 이름이 길어가지고 <laughs> 레클레리아나. 아, 예. 이거 되게 이쁜 것 같아요.
예, 이거 나중에 잎사귀도 엄청 커지고 찐잎도 나오고 해요.
무늬 패턴이. 아, 그래요?
예, 구멍도 나오고 찐잎도 나오고.
예. 예. 이거 파시는 분이 너무 미인이라 가지고, 아, 식물이 죽어. <laughs> 아, 예. 이 집은 무프대기 무늬가 너무 좋아요. 아,
잎사귀 하나하나 안 좋은 게 없죠.
100점 100승. 이 집. 어디냐?
좋아.
아, 좋아. 예, 셀러 좋아. 아, 얼굴 나오면 안 돼가지고. <laughs> 보여드릴까요? 아, 안 돼.
이거 고르셨는데요?
<laughs> 이 집의 명품. 네, 요거.
얘는 집에 가서 빼주세요. 옆에 있는 고사리 종류인데 이제 그냥 반고사리라 같이 기르실 거면 기르셔도 되고요.
한국에 이게 없어요. 이분밖에. 예.
<laughs> 어머, 식구처럼.
아, 아니아텀 고사리 6,000원. 아,
다요? 옐몬 찍어주세요.
아니아텀.
옐몬.
예?
옐몬.
옐몬. 아, 예, 옐몬. 이게
반반이, 옐몬 반반이.
반반이네. 아, 아니아텀 저기 그 핑크도 있던데.
핑크는 없어요.
예.
핑크 딴 쪽에 아마 여쭤보세요.
없어요.
저는 없고요. 아, 오늘 안 나왔어요?
예. 누가 사달라고 했는데, 예. 맨 지금 카톡방에서 아핑이 유행이라 가지고. 아, 여기서 또 보네 이거. 아, 이거 너무 이쁘다. 아, 이것도 특이하네. 아, 이게 여기 수태로 이렇게 하나 봐.
아니에요. 생이끼예요.
생이끼.
네, 수태 아니고요.
야.
저희 강원도 아버지 산에서 직접 다 제가 산채해가지고 직접 하는.
아, 그래요.
네.
특이하다.
안에다가 저희는 배합토가 기본적으로 되어 있는데요. 1년 제가 연구해서 인증받은 거라 안에는 배합토가 있고 겉에는 생이끼로 말아놓은 거라 화분이 필요 없으시고요.
예. 예.
작은 애들 같은 경우에는 일주일에 한 번만 물 주시면 되고 큰 애들이나 나무 같은 경우에는 한 달에 한 번만 물 주시면 되세요.
예. 기생 컴퍼.
기생컴퍼니.
예. 아.
몸마켓에서 본 것 같은데?
예?
몸마켓에서 그때 저희 행사했었어요.
아, 예. <laughs>
네, 맨 안쪽에 저희 그때 기생컴퍼니 그때 오셨던 것 같은데.
예, 예, 예. 바쁘셔가지고 제가, 예, 설명을 해달라고 하다가 오늘도 또 바쁘시네.
아, 네. 얘네는 지금
이 집은 손님이 엄청 많어.
네.
아유, 예.
네.
이거, 야.
그때 좀 바빴어요. <laughs>
지금도 바쁘네, 뭐. 나비다.
예.
잘 키우세요. 요거 저거 상품권. 아, 응모권. 네.
아, 저쪽에 한번 가보겠습니다.
옆에 또 촉이 또 올라오고 있거든요. 거기 말고 저기 바로 옆에. 아니 그거에 두 개가 있어요. 예, 살짝 두 개가 있어요. 그래서 위에 거가 잘 안 나면 자르면 저게 또 올라와요.
오블리쿠아 키우기 괜찮아요?
오블리쿠아?
안 어려워요?
이거 너무 이쁘다.
조금 모르겠어요. 그 키우는 게 사람마다 환경마다 달라서 좀 약간 습한 거 좋아하는 것 같아요.
예. 요건 얼마씩이에요?
이거요?
예.
얘는 얘 원래 이제 태생이 캐나다 태생이거든요. 그래서 약간 더위는 좀
아직 <laughs> 고민 중입니다. 이게 지금
아, 그래요?
약해요.
무늬가
키우셨다가 그냥 물을 말리지
예.
Yellow, white, pink,
말고 키우시면 돼요. 얘는.
예.
3반, 반반, 뭐 전체적으로 다 나오는 굉장히 특이한 개체거든요.
예, 물을 굉장히 좋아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노지에도 키우고
예, 예.
예.
있는데 노지에서도 굉장히 잘 자라요.
가격은 예.
예, 그래서 노지에서
식마켓 시작했는데.
예?
키우시면
<laughs>
<laughs>
젖순이 엄청나게 터지고 이제 화분에서
예.
굉장히 보기 드문 개체입니다.
키우실 때는 물을 말리게 되면 밑에 잎부터 이제 약간 하엽이 지거든요.
예.
그래서 그렇지만 않으시면 키우기는 되게 쉬워요. 그래서 나중에 많이 한 3년 차가 되면 노란색 꽃도 피거든요, 이 아이가. 그래서 예, 요것도
오.
설명하고 계시네.
괜찮아요. 요거 저 이거는 파종으로 키운 게 아니고 그냥 삽목해서 키운 거라 가지고.
오.
화분?
제일 많은데.
아, 손님이 너무 많아가지고. 예. 예. 아, 이쪽에 화분 파는 거가, 아, 네. 마지막 장면 요걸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